안녕하세요. 미국 리뷰하는 다나언니입니다. 오늘은 미국 숙취 해소제 이야기할 건데요. 이거 리뷰하느라 진짜 drinking drinking.
포도주스도 아니고. 짠.
미제 숙취 해소제가 괜찮더라고요. 자, 지금 출발합니다. 미국은 땅도 넓고 날씨도 인종도 다양해서 제가 살고 있는 서던 캘리포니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먹방의 민족답게 술 마시면서 안주도 엄청 먹어 치우잖아요. 우리는 술이랑 밥을 한자리에서 해결하는데 외국 사람들은 되게 신기하게 생각한대요. 그럼 미국 사람은 어째 먹냐고요? 미국 사람은 술 따로 밥 따로 먹어요. 밥 먹을 때는 간단하게 진짜 반주로 가벼운 술, 맥주나 칵테일 한 잔 마시고 술은 술대로 따로 마셔요. 미국 사람은 술 마시자 하면 센 술 알죠? Hard liquor라고 부르는 위스키, 보드카, 데킬라, 진, 럼, 코냑 이런 거 안주도 없이 들이부어요. 우리는 국밥의 민족이라 해장국이라도 먹고 속을 달래는데 미국 사람은 국물도 없는 나라라 아픈 속 줄여잡고 방바닥 기댕기야 돼요. 아참, 야들은 신발 신고 다니니 더러워서 방바닥도 못 기댕긴다. 그럼 해장국이 없다고 숙취 해소제도 없냐? 무슨 소리? 2021년 기준 미국 주류시장 규모는 약 3,820억 달러, 한화로 약 500조 원, 한국은 33조, 인구가 다르니 체급부터 달라요. 이렇게 깡술로 마시고 달리는데 당연히 숙취 해소제가 있죠. 미국은 숙취 해소제를 hangover drink라고 불러요. 제일 유명한 제품들 몇 가지 알려줄게요. Liquid I.V, NUUN, Pedialyte. 이 제품들 공통점이 싹 다 게토레이예요. 뭔 소리냐면 주성분이 수분 공급을 도와주는 전해질 알죠? 칼륨, 마그네슘, 나트륨, 비타민 C, E 이런 성분으로 만들어진 게토레이 포카리스웨트예요. 우리처럼 한방약초, 간 건강, 구토, 알코올 분해 이런 복잡한 거 없어요. 물보다 흡수가 빠르다 알죠? 우선 국물이 없으니 수분부터 몸에 때려 넣어서 속을 달래야 되잖아요. 가루로 타서 물이랑 마시고 발포로 넣어서 물에 녹이고 아니면 애기들 탈수 시 수분 보충용으로 개발된 제품을 숙취용으로 마시는 거예요. 그 외에 숙취 해소용 음식이나 미국 해장 음식 얘기까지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넘어갈게요. 그럼 진짜 숙취 제거가 되는지 실험 한번 해봐야겠지요.
또 원샷. Liquid I.V. 배불러가지고 술 안 취하겠는데. 술 마시기 전에 먹으라 그러는데. 가루 들어가는 거 보이시나요? 레몬 맛인데 색깔은 없이 그냥 하얀 색깔이네요. 게토레이하고 색깔은 똑같잖아요. 왜 흰색 게토레이를 먹는지 알겠네. 바쁘니까 이거 적고 뭐하고 시간이 없네. 속 아프면은 빨랑빨랑 마셔야 되는데. 근데 가루로 돼 있으니까 휴대하기는 편하니까 좋기는 좋네요. 아, 물 많아. 500ml 원샷 해야 돼. 무서워. 아우, 일단 배부르다. 무슨 맛이냐면은 게토레이하고 포카리 스웨트는 맛이 좀 다르거든요. 얘는 좀 단맛이 많아요. 근데 포카리 스웨트는 약간 짠맛이 많은 식염수 맛이거든요. 포카리 스웨트하고 맛이 똑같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NUUN이라고 하는 이 제품 한번 넣어볼게요. 동그란 타블렛이에요. 스트로베리 레몬 맛을 샀거든요. 냄새가 일단 너무 좋아. 딸기향이야. 넣어볼게요. 승질 급한 사람은 이거 기다리다 숨 넘어가겠어요. 딸기 냄새가 정말 좋아요. 이거는 냄새가 다 했어. 이 두 제품들은 약 코너에 있었던 게 아니고 게토레이랑 똑같은 거라 그랬잖아요. 전해질 그 성분이라고 해서 분류가 스포츠 드링크로 돼 있었어요. 안 녹아, 안 녹아. 원샷. 얘는 맹물인데요. 아무 맛이 안 나요. 거의 물맛이에요. 향만 딸기 맛이었어. 이거는 애기들 게토레이예요. 애기들이 장염 같은 거 발생하면은 설사하고 아무것도 못 먹으면은 탈수 증세가 생기니까 아기들 수분 보충용으로 해서 나온 거니까 애기들용이니까 뭐 성분이 좋은 게 들었겠죠. 그거를 지도 설사를 하는지 술 마시고 난 뒤에 hangover 숙취 해소용으로 먹는 거거든요. 한번 먹어봅시다. 무슨 맛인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맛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보라 색깔 요게 제일 좀 인기가 있는 맛이라 가지고 요 맛으로 해가지고 한번 사와봤어요. 자, 오케이. 안 뜯길 때는 이빨로 뜯는 거지. 오케이, 한번 따라 봅시다. 색깔은 맑은 게토레이 색깔이야. 그죠? 냄새, 포도 냄새 좋아. 자, 원샷. 짱! 아우.
게토레이 맛이랑 똑같아요. 뭐 애들 거라서 더 달거나 더 맛있거나 그런 건 없고 맛 똑같아. 그냥 게토레이 맛이에요. 아, 요즘 맨날 마시는 걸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밥 안 먹어도 이 숙취 해소제 마시느라고 배불러. 숙취 해소를 다 했으니까 다시 이제 숙취 채우러 가야 되겠어요. 요 다음에 마셔볼 거는 미국에서 제일 많이 마신다고 하는 게토레이예요. 그냥 게토레이. 다른 거는 물에 타서 마셔야 되니까 귀찮잖아. 자, 왜 숙취에는 꼭 하얀 색깔 게토레이인지 마셔봅시다. 아, 여태껏 따기도 제일 쉽고 한 번에 그냥 딱 따지고 그냥 부으면 되니까 제일 편하긴 제일 편하네요. 자, 또 원샷. 아, 배불러. 맛은 다들 하나같이 비슷해요. 얘 빼놓고. 예. 왜 이런 숙취해소제를 먹는지 이제 좀 먹다 보니까 좀 알 것 같아요. 우리처럼 국물이 없잖아요. 술 마셔본 사람은 다 알겠지만은 뭔가 속이 안 좋으니까 국물로 내리고 싶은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미국 사람들은 해장국이 없으니까 뭔가 그래도 물을 마시면서 해장을 해야 되니까 다 이렇게 물에 타서 마시는 그런 용의 숙취 해소제를 마시는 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미제 숙취 해소제 반했어. 잘 들어요. 추천하는 상품이 있는데 말 안 하겠어. 며칠에 걸쳐서 술 마시고 숙취 해소하고 술 마시고 숙취 해소했던 숙취 해소제 리뷰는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먹으니 진짜 술이 깨드나. 결론.
육개장 사발면 어딨노? 한국 사람이 만든 거예요. 한국 갔다 보니까 전문 숙취 해소제가 있는 거예요. 얘들은 스포츠 음료수예요. 근데 이거는 전문 숙취 해소제라 가지고 이거는 한국식으로 무슨 헛개가루, 밀크시슬 그런 걸로 돼 있더라고요. 이거는 성분 자체가 다른 거더라고요. 얼마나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Made in Korea 마음으로 미국에서 만들었는지 한번 실험해 볼게요. 되게 조그매요. 100ml. 한번 먹어볼게요.
도 꼭 눌러주이소.